우리가 보험을 드는 데 있어서 그냥 보험 들고 뭐 오만 원, 뭐 십만 원 내면 끝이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막상 사고가 터지면 쳐다보는 게 증권이다. 근데 여기 보면은 대부분 아, 난 잘 들어가 있겠지, 나 이만큼 뭐 돈을 내니까. 근데 보험에는 불량담보랑 우량담보가 있다. 자, 불량담보는 뭐냐면은 어, 말 그대로 말기 때 받는 거. 우량담보는 그냥 초기 때 받는 거라고 쉽게 생각해 주시면 된다. 그럼 이런 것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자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후유장애. 후유장애 뭔지 아세요?
아니요.
몰라요?
네.
후유장애가 뭐냐면은 대부분 뭐 팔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이런 담보들이 들어가 있다. 자, 팔십 퍼센트는 간단하게 진짜 쉽게 설명하자고 하면은 가-, 어, 뭐 요즘 애들은 모르겠지만 강원내 하반신 마비 있죠. 이분이 사십에서 사십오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그럼 팔십 퍼센트라고 하면은 목 아래로는 못 움직여야만 나올 수 있는 담보. 자, 오십 퍼센트면은 어, 뭐 그거에 또 준하는 이제 장애를 가져야만 나올 수 있는 담보. 근데 이거 후유장애도 앞에 상해가 붙고 뭐 질병이 붙어요. 뭐 이거는 이제 질병 쪽은 안에 장기를 뭔가 우리가 뭐 수술했을 때 장기를 떼냈을 때 시각, 청각, 치매 여러 가지를 이제 뜻하는 건데, 뭐 대표적으로 이 상해로 많이 들어가니까 이 상해로 말씀드리자면은 삼에서 백 퍼센트 라는 담보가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정말 쉽게 설명을 해서 관절 하나, 여기 관절, 여기 관절, 내가 이렇게 백 퍼센트로 움직였을 때, 어, 조금이라도 움직이지 못할 때 나오는 담보. 그러면은 이제 관절, 이 손가락 하나도 이에서 삼 퍼센트 못 움직이면은, 어, 만약 일억이라는 담보가 들어가 있으면 여기서 퍼센티지로 지급을 해주는 거. 그럼 요거로 내가 들어가 있다라고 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거 하나 이제, 어, 내가 못 움직였어. 관절이 이제 수술해가지고 백 퍼센트가 안 돼. 그러면은 받지 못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 증권에, 내 보험에 이 팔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으면은, 어, 지금, 어, 한번은 살펴봐야 되고 피해보고 있다라는 것만, 어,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뇌출혈 심근경색 많이 들어보셨죠? 뇌출혈은 이 혈관이 막 지나가는데 뇌가 이렇게 터져야만 받을 수 있는 담보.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잘못 알고 계신 게 뭐냐면은, 어, 가다가 넘어졌어. 머리에 피가 터졌네. 나 뇌출혈, 뇌출혈 담보 있으니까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보험회사에서 말하는 뇌출혈은 질병으로 인한 뇌출혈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위에 뇌경색도 있을 거고 뇌졸중도 있을 거고, 뇌혈관 질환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뭐 이제 보험회사에서 말하는 아이 육십부터 아이 육십구까지 요 안에 코드가 존재를 하는데, 뇌출혈은 세 개를, 어, 세 개만 보장을 해주고, 이 코드에 대해서 이 뇌혈관 질환은 아홉 가지, 아이 육십부터 아이 육십구까지 모두 다 포함해서 받아준다라는 담보. 그러면은 요것만 들어가 있으면은 불량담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은 말기 때 나오는 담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옛날에 가입하신 분들은 뇌출혈이라는 담보, 뇌경색, 뭐 뇌졸중이라는 담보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유가 뭐냐면은 그때는 뇌혈관 질환이라는 담보, 뭐 개, 뭐 보험 상품 이런 게 없었어요. 보험도 어, 오 년, 십 년, 뭐 당장 한 달이라도 보험 개발이 이제 의료 체계에 맞춰서 상품 개발이 됩니다. 이것도 없던 거 오 년 전에 생긴 거. 음. 그리고 허혈성. 허혈성도 똑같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누구는 똑같은 십만 원을 내는데 난 요것만 있고 어떤 사람은 요걸 갖고 있어. 근데 머리가 아파서 갔더니 어, 당신 머리에 좀 문제가 있네요. 어, 심장이 좀 협착증, 부정맥, 빈맥이 있네요. 했을 때 누구는 뭐 이천만 원이라는 돈을 받고, 누구는 아, 나 심장 있어, 뇌 있어, 뭐 머리 있어 했는데 받지를 못한다. 어, 저 있는데 왜 안 나와요? 보험 저기 뭐야 콜센터에 전화했어. 왜 안 나와요? 당신은 뇌출혈 진단금밖에 없어요. 이건 뇌가 터져야 나오는 거예요. 이러면은 사실상 그때 가서 욕하는 건 누구? 설계사 혹은 보험회사. 자, 불량담보를 넣게 되면은 보험회사에서 지급할 일이 많을까요?
아니요.
없겠죠.
네.
우량담보가 넣으면은 지급할 일이 많을까요?
네.
손해율이 높겠죠.
네.
그러면 일반 설계사들은 보험회사가 너네 이거 팔아와. 우리 지급 안 되게끔 불량담보를 좀 넣어. 음. 그래서 보험회사들이 저렇게 큰 건물을 세우고 광고를 하고 하는 이유가 그런 이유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자, 암에 걸리면은 일억 오천만 원 주는 거야. 그냥 암에 걸려서 나 일억 오천 받는, 일억 오천 받는 줄 알고 오만 원대에 이 암보험을 가입을 했어. 자, 암에 걸렸더니 오천만 원밖에 안 나온 거야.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 고액암이라는 거는 혈액암, 골수암, 뼈암, 뭐 백혈병, 이런 거 걸리기 쉬운 암들인가요?
아니요.
그죠?
네.
대표적으로 폐암, 뭐 위암, 대장암, 뭐 갑상선, 유방암, 자궁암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것들인데, 이런 것들은 정말 어 뭐 몇, 몇 분, 몇, 몇백만 분의 일? 이 정도 돼야만 뭐 걸리는 이제 희귀병들. 이 특정암은 보험회사에서 정한 오 대, 십 대, 뭐 십오 대. 이, 여기에서 이 오 대 암이 어떤 암인지 몰라. 뭐 폐암일 수도 있고 간암일 수도 있고. 근데 내가 간암에 걸렸네? 근데 했더니 이 오 대 암에 간암이 없어. 나는 일억 오천 받는 줄 알았더니 요거밖에 안 나오는 거야. 들 이유가 있나?
아니요.
차라리 이 일반암에 일억이라는 담보를 넣었으면은 내가 무슨 암을 걸려도 일억이 나오는 건데, 굳이 이렇게 세부적으로, 그럼 설계사도 이렇게 얘기를 하지. 어, 더 추가적으로 챙기는 게 좋아. 근데 막상 내가 청구를 했더니 오천만 원밖에 안 나오는 거야. 그러면 굳이 이런 담보들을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다. 보험료를 갉아먹는, 어, 형태의 이런 것들이 불량담보. 왜? 보험회사에서는 지급하지 않은 사유들을 조금씩 껴넣는 거야. 자, 제가 어떤 어머니한테 사망보험금 있으세요? 물어봤더니 이때. 어, 어디에 있으세요? 아, 나 뭐 여기저기 해가지고 한 이억 나와. 그래서 막상 이렇게, 어, 보험을 받더니 상해 사망 오천만 원 이렇게 있는 거야. 어머니, 상해 사망 오천만 원 사망보험금이에요? 근데 어머니 상해로 뭐 안 죽고 그냥 질병으로 죽으면 이거 나올 것 같으세요? 아, 이러는 거야. 이 상해 사망이라는 거는 뭐 디테일하게 얘기하자면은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외래, 우연, 급격. 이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 외부적인 요인과 우연이 또 급격하게 이 상황을 발생했을 때, 어머니가 길을 건너다가 횡단보도가 저기 멀리 있어가지고 귀찮아가지고 그냥 건넜어. 차에 치여서 내가 죽었어. 그럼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은 나오지 않습니다. 왜? 내가 이 무단횡단을 함으로써 이 위험하다는 걸 인지를 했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사망보험금 같은 경우는 일반 사망이라고 해가지고 정말 죽었을 때만 나오는, 죽었을 때만 나오는 사망보험금, 이게 생명 쪽으로, 어, 드시는 게 사망보험금 챙겨가시는 겁니다.
대중교통 상해 사망 오천. 제가 이 앞에 쓴 이유가 뭐냐면 말이 길면 길수록 어, 받을 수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려고 쓰는 거예요. 어, 내 맘대로 말 붙인 거 아니야? 아니요. 이런 것들이 절, 진짜로 실제로 존재합니다. 휴일 대중교통 상해 사망. 휴일날 대중교통을 타고 가다가 상해로 사망을 해야만 돈을 준대. 근데 이 휴일도 보험회사에서 어떤 휴일을 정했는지 몰라. 일요일인지 크리스마스인지, 응? 어떤 빨간 날인지 몰라. 이 대중교통도 어디까지 대중교통일지도 몰라. 택시가 아닐 수도 있고 버스가 아닐 수도 있고 전철이 아닐 수도 있어. 그러면 여기서 이 보험회사에서 정한 약관에 의거해서 얘들은 지급을 하는데 알지도 못하는 이, 이 담보 때문에 어, 우리는 피해를 보고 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저기에 봤듯이 불량담보에 섞여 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생명의 일반 사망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상해, 상해 사망이라는 조건이 손해사, 생명사, 보험은 보험사, 여기에는 뭐 삼성, 디비, 뭐 현대, 뭐 등등 많은 보험사들이 있겠죠. 이 보험사들이 삼성 보험이라 불리지 않고 삼성 생명과 삼성 화재 이렇게 나눠놓은 이유가 지급해주는 조건들이 다르기 때문에 나눠놨어요. 해주는 역할들이 달라요. 이 손해 같은 경우는 실비, 운전자, 화재 등등 어 뭐 배상 책임에 대한 것들을 이제 해주는 건데, 그 안에 어 저기 인보험도 껴있는 거고, 생명사는 말 그대로 생명, 사람에 대해서 보장을 해준다는 얘기. 그러면은 여기는 손해사는 상해와 질병이 나눠졌는데 여기는 일반. 어, 일반이 뭐예요? 내가 상해로 다쳐서 수술을 했어. 그러면은 이 보험사에서는 필요한 서류들이 엄청 많습니다. 너 상해로 어떻게 해서 어떤 경우 다쳐가지고 왜 수술했어? 근데 생명사는 일반 수술. 어, 너 수술했구나. 오케이. 줄게. 너 죽었어? 어, 줄게. 입원했어? 줄게. 이유를 묻진 않아요, 잘. 그래서 약관에 보면은 지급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생명사는 요 정도밖에 안 되고 손해사는 요 정도가 됩니다.
지급하지 않은 조건이. 이유가 엄청 많아요. 어. 그래서 여기서 못 받는 거는 여기서 받아야 되고 여기서 못 받는 건 여기서 받아야 되기 때문에 나눠 가져가야 되는 이유가 분명하게 있습니다. 음. 까지.